벌써 9시가 넘었다. 최소 8시 반에는 일어나려고 하는데 또 늦어버렸다. 이번 생에 갓생은 글러먹었다. 최근 오랫동안 일이 들어오지 않았다. 단기로 몇 개 들어오긴 했는데 누구 코에 붙여도 붙여지지 않을 정도로 작은 소일거리였다. 당장 돈을 벌지 않으면 길거리에 나앉아야 하는 상황은 아니지만 그래도 돈을 벌긴 해야 하는 상황이다. 그래서 그런지 엄청 불안하다. 자꾸 뒤처지는 것 같고 모든 게 다 잘못될 것 같은 기분이 든다. 하지만 새로운 길을 선택했으니 두려운 게 당연한 거라고 계속해서 주문을 외우고 있다. 불안함에 잡아먹히지 않으려고 꾸물꾸물 조금씩이라도 움직이려 애를 쓴 2주였다. 어떤 날은 아주 게으르게 보냈고 어떤 날은 아주 부지런하게 하루를 보냈다. 확실히 몸이 부지런할 때 불안함이 조금 가라앉는 것 같다. 하지만 대부분 게으름이 불안함을 이겨냈다. 아무튼 나는 그래도 현생을 살아내야 하니까 돌을 굴리며 해냈던 5가지를 이야기해보려고 한다. 그리고 우연과 행운이 겹쳐 얻게 된 새로운 소식도 전해보려고 한다. 1. 포트폴리오 정리. 일정이 빠듯할 땐 할 수 없었던 포트폴리오 정리를 했다. 그동안 작업했던 프로젝트들을 잘 다듬어서 업로드해야 한다. 업로드하는 곳은 세 군데이다. 내 작업물을 보여줄 수 있는 개인 사이트와 인스타 포트폴리오 계정, 그리고 재능마켓 상세 페이지이다. 나는 이렇게 세 군데에 적당한 사이즈로 편집해서 업로드한다. 나는 포트폴리오 정리를 주기적으로 하려고 한다. 내가 업로드한 프로젝트를 보고 비슷한 유형의 회사에서 작업 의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자주 포트폴리오 정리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실제로 프리랜서를 하다 보면 저희 회사와 같은 계열 프로젝트를 더 볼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다. 포트폴리오를 정리하다 보면 내가 하지 않았던 분야는 어떤 분야인지, 더 채우고 싶은 분야는 어떤 분야인지도 정리해 볼 수 있다. 자주 포트폴리오 정리하는 것을 추천한다. 2. SNS 시작하기. SNS는 무료로 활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마케팅 도구라고 한다. 프리랜서는 무료로 할 수 있는 홍보인 SNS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한다. 사실 나는 포트폴리오만 업로드하고 있는 인스타 계정이 있다. 소통을 하는 계정은 아니라서 활성화시키는데 어려움을 느끼고 있었다. 안 해본 것을 시작하는 것은 왜 이렇게 어려운 걸까? 잘 해내고 싶다는 부담감이 나도 모르게 잔뜩 쌓여있는 것 같다.
포트폴리오 계정으로 활성화시키는 것은 너무 어려울 것 같아 추가로 소통할 수 있는 계정을 만들어 보려고 준비 중이다. 일상뿐 아니라 디자인 팁이나 디자인 관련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계정을 만들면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계정을 키울 수 있을 것 같다. 하지만 준비만 5개월째다. 일이 없는 지금이 SNS를 시작하기 적기라는 것을 알기에 이번에 다시 한번 시동을 걸었다. 유튜브로 인스타 키우는 법도 열심히 검색해보고 포토샵으로 미리 피드도 꾸며보고 있다. 백날 준비해봤자 소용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 하나라도 올려야 한다. 제발 이 영상 올리기 전 게시글 하나라도 올리길. 3. 공부하기. 요즘 유튜브로 영상 편집 독학을 하고 있다. 유튜브가 잘 되길 바라며 공부하고 있지만 사실 잘 되지 않더라도 영상 편집 기술을 터득하면 돈을 조금이라도 벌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공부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지금 하는 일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것을 배우는 것도 좋지만 새로운 분야를 배우는 건 역시 프리랜서에 큰 도움이 되는 것 같다. 앞서 말한 것처럼 다른 수익 파이프라인을 만들 수도 있으니 불투명한 미래에 대한 심리적 부담감이 줄어들기도 하는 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디자이너로서 시야가 넓어지는 데도 도움이 되는 것 같다. 다른 플랫폼의 새로운 유행을 공부하고 경험하다 보면 내 본업에 활용하고 싶다는 욕망이 차오른다. 평소에 유튜브 볼 때는 보지 못했던 유튜브 편집 효과에 대해서 좀 자세히 보고 있는데 이런 효과를 내가 하는 분야에 적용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꾸물꾸물 올라온다. 죽어가는 열정 불태우기 완전 가능이다. 4. 크몽 광고 돌리기. 위에 소개한 방법들은 프리랜서로 간접적인 영업 방법이었다면 이번에 실제로 마케팅을 시도해보았다. 이번에 시도한 마케팅은 아주 쉬운 방법이다. 크몽에서 제공하는 자체 광고 기능으로 비용은 주당 99,000원이고 크몽 상단에 노출될 수도 있다고 한다. 나는 기존에 크몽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한 적이 있어서 적립금이 조금 쌓여 있었다. 이전에 쌓인 적립금에 13,000원을 더해 일주일 동안 광고를 돌렸다. 결과는 나에겐 별로였다. 유튜브에서 크몽 광고에 대해 검색해보면 광고를 돌리기 전과 후의 문의량이 엄청나게 달라졌다는 사례들이 있는데 나는 큰 효과를 보지 못했다. 아마 크몽에 입점된 지 얼마 안 된 신생업체라 너무 리뷰가 적어서였거나 아니면 요즘 비수기였거나 아니면 다른 이유 때문이었을 수도 있다. 문의 자체도 적었고 성사되는 프로젝트 건의 규모도 작았다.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어떤 이유든지 어느 정도 인지도와 리뷰를 쌓은 후 광고를 돌리는 것이 더 효과적일 것 같다. 아마 당분간은 광고를 돌리지 않을 것 같다.
5. 채용 사이트 활용하기. 채용 사이트를 적극 활용하는 것 또한 괜찮은 영업 방법 중 하나이다. 채용 사이트는 일반 채용 공고뿐만 아니라 프리랜서 구인도 많이 하고 있다. 특히 최근에는 전면 재택이나 원격 근무가 가능한 프리랜서를 찾는 기업도 많다. 꼭 한번 검색해보기를 추천한다. 전에는 재능마켓이나 SNS에서 의뢰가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기만 했었는데 직접 채용 사이트로 가서 이력서를 제출하는 방법을 알게 된 후 마음이 한결 편해졌다. 확실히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이 기다리기만 해야 하는 환경과 꼭 성사되지 않더라도 노력하면 수입을 얻을 수 있다는 희망이 보이는 환경은 완전히 다른 것 같다. 나는 되도록 많은 채용 사이트에 이력서를 올려두었고 메일로도 추천 채용 공고를 받아보곤 했다. 추가로 크몽에서는 enterprise라는 카테고리를 운영하고 있다. 회사에서 직접 프로젝트 예산과 기간 등을 공유하면 프리랜서들이 보고 직접 이력서를 보낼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 나는 이곳에서 내가 지원할 수 있는 프로젝트가 있는지 자주 확인했다. 난 괜찮은 채용 공고가 없더라도 마음 관리를 위해서 꾸준히 틈틈이 찾아보았다. 최근에도 채용 사이트를 적극적으로 살펴봤는데 결국 새로운 브랜드와 장기 계약을 맺을 수 있게 되었다. 마침 어떤 브랜드에서 프리랜서 공고를 냈는데 내가 마지막으로 근무하던 회사에서 하던 일과 거의 같은 일이었다. 브랜드에서는 상주할 정도의 디자인이 필요하진 않지만 주기적인 브랜드 관리를 도와줄 프리랜서 디자이너가 필요했고 마침 나는 고정적인 수입이 필요했다. 우연히도 나는 마침 메일로 이 채용 공고를 발견했고 또 마침 마감 직전이었고 마침 나는 포트폴리오 이력서를 최근에 재정비했고 그래서 어렵지 않게 지원을 할 수 있었다. 이런 우연과 행운이 겹쳐 일사천리로 미팅과 계약이 완료되었다. 큰 돈은 아니지만 내가 원하는 환경에서 내가 잘 할 수 있는 업무를 진행하며 지속적인 기간 동안 고정적인 수입이 생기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위안이 되고 안심이 되는지 모르겠다. 평소에 이력서와 포트폴리오를 잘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기회가 왔을 때 바로 잡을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다. 이제 맡게 될 새로운 브랜드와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너무 행운처럼 느껴진다. 일이 없을 때는 아침에 눈을 뜨는 것도, 눈을 떠서 자리에 앉는 것도, 포트폴리오를 다듬으려 컴퓨터를 켜는 것도, 채용 사이트를 보는 것도, SNS에 글을 하나 올리는 것도 어느 것 하나 쉽게 움직여지지 않는다.
내 눈꺼풀이, 내 손이 세상에서 가장 무겁게만 느껴진다. 정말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은 시작하기이다. 의욕은 앞서는데 시작하기가 엄두가 나지 않는다면 아마 나처럼 완벽하지 않은 완벽주의가 있어서 그럴 거다. 오늘 우연히 유튜브 요즘 사이 올라온 원의 독백 인터뷰 영상을 봤다. 원의 독백 너무너무 재밌게 보고 있었는데 인터뷰로 보니 너무 반가웠다. 마침 완벽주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원님은 무언가 시작하기 전에 이 세 가지를 마음속으로 되뇌인다고 한다. 그럴 수도 있지. 나 정도면 괜찮지. 이 정도면 됐지. 진짜 마법의 열쇠 같은 말이다. 특히나 스스로 일을 만들어가고 결정하고 판단하는 프리랜서인 우리에게 너무 필요한 얘기가 아닐까 싶다. 앞이 보이지 않아 두렵고 불안하겠지만 저 세 문장을 마음속으로 외치면서 조금 내려놓아 보자. 인스타 꼭 시작하자. 스스로 외치며 영상을 마무리해본다.